안구건조증과 결막염의 구분법. 안구건조증이 심하면 건성 결막염이나 건성 각막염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안구건조증은 눈이 건조하고 뻑뻑하고 따갑고 열이 나고 또 쑤시고 아프다, 이 상태입니다. 또 그것이 염증으로 이제 변하게 되면 결막염이 되게 되면 염증자가 붙는 것들은 충혈, 열이 있으니까 불화자가 두 개나 있으니까 충혈되고 가렵고 아프고 또 붓고 또 노란 눈곱이 끼고 눈물이 많이 흐르는 증상. 그래서 눈꺼풀이 많이 부으니까 눈뜨기 어려워요. 눈뜨기 어렵다. 눈꺼풀이 막 부어올라가 눈뜨기 어렵다. 눈곱이 낀다. 노란 눈곱이 낀다. 눈 충혈된다. 가렵다. 그래서 염증이 넘어가게 되면 아프고 충혈되고 가려운 증상, 붓는 증상. 염증 이전의 증상은 따갑고 쓰리다. 또 구분할 수 있습니다. 눈사랑한의원은 기품과 빛에너지로 세상을 비춥니다.